자, 수업이 끝났어요. 다음 시간 체육 수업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가시길 바래요. 빨리 가세요.
네!
빨리 가라고 했지 뛰라고는 안 했어요.
네!
오늘 축구 수업 한다더라요.
오늘 학원 갔어?
응, 갔지. 왜?
아니, 그냥 물어봤어.
혹시 좋아하는 사람 있어?
나는 있는데 너는 있어?
야, 이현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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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여기 없어? 어? 응? 뭐야?
아, 왜 이렇게 안 와?
시간이 이렇게 됐네? 야, 내가 재밌는 거 알려줄까? 야, 현석이랑 민이랑 같이 다니잖아. 얘네 카톡도 엄청 한다? 잘 보여? 오늘 학원 갔어? 응, 왜, 응, 갔지 왜? 아니 그냥 물어봤어. 혹시 좋아하는 사람 있어? 라고 물어봤잖아. 현석이는 민이를 좋아하는 것 같단 말이야.
에? 아니, 근데 그냥 물어본 걸 수도 있지 않나?
이거 봐봐, 위에 엄청 계속 가고 있잖아.
아, 그런가? 응. 응? 이어주자 우리.
근데 이름 같은 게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연애 조작단 어때?
오, 좋은데? 연애조작단 하자.
그래.
연애조작단 파이팅 할래? 그래. 연!
네. 오!
자! 파이팅! 여기는 연애조작단, 여긴 연애조작단 들리는가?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여긴 연애조작단, 여긴 연애조작단 들립니까?
여기는 연애조작단 대장님 아주 또렷하고 명확하게 잘 들립니다.
지금 미니가 뭐를 하고 있지?
지금 미니는 음료수를 먹으면서 어떤 종이를 보고 있습니다.
그 종이가 뭔지 아나 지금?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좀 기다리고 나오면 숨어.
네, 알겠습니다, 대장님. 대장님, 지금 미니가 나갔습니다.
그럼 당장 출발하고 미니가 뭘 하고 있던 건지 빨리 알아내. 연애조작단 출격이다!
뭐야 이거? 뭐야? 대장님, 지금 이름 궁합 쪽지를 발견했습니다.
뭐라고? 이름 궁합? 그딴 걸 지금 누가 믿어? 일단 중요한 증거 될 수 있으니까 빨리 가져와, 빨리!
네, 대장님.
빨리 가자. 그 우선 한 명씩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오케이. 해산 완료!
야, 나 좀 도와줘. 야, 나 좀 봐봐. 방금 조심해야 해.
어, 고마워.
저 잠깐 화장실 좀 다녀와도 돼요?
갔다 와, 갔다 와.
어, 예. 너 오줌 마려워.
진짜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수영 시간도 못 가지는 거 아니야?
너무 웃기네.
여기 진짜 못 가는 거 아니야? 머리는 어쩌니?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봄아, 잘하고 있어? 지금 진이 도와주는 거야? 아니면 진이가 봄이 도와주는 거야? 아, 너가 도와주는 거야? 지훈아 혼자 해.
신기가
같이 할게? 같이 할게?
쉽지 않네.
알겠어, 알겠어.
너 이게 잘 되고 있어?
아니, 하나도 안 돼. 이거 다시 풀렸는데 이거 다 넣어서
너무 이상해.
이 조그마한 식을 어떻게 넣어? 아니, 어떻게 하냐? 아니, 어떻게 분명 1cm보다 작은.
너의 계획이 진행대로 안 됐지?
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만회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오, 좋은데? 그럼 그걸로 하자. 오케이, 바로 실행해.
오케이.
오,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야, 센스가.
그거 넣자.
나도 넣자.
넣자. 맞아, 나 그거 있는데 나 간식 있는데 그것도 같이 넣는 거 어때?
오케이.
괜찮을 거야.
바로 넣자.
오케이, 됐어?
됐다.
오케이, 잠깐 끝! 우리 제대로 성공한 거야, 우리.
뭐야 이거? 맛있겠다. 야, 내가 나중에 맛있게 먹어야겠어. 뭐야 이건 또?
선생님, 첫사랑 얘기해 주세요.
뭐 아침부터 야, 지금 애들
한 번만요. 선생님 첫사랑 있으세요?
몇 시야 지금?
빨리 와야지. 우리 첫사랑 얘기 들어야 돼.
야, 여자애들은 같이 온 거 아니었어? 뒤에 서 있어. 너의 벌이다. 복도 청소할 사람 손.
다들 뭐해?
나 지금 카페 왔어.
아, 너무 피곤해.
오, 이거 맛있다.
치킨 왔어. 배 꼴려서 안 들려. 나 그냥 와파 쓰려고 온 거야. 음료수 맛있어. 음료수 맛있어.
응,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 진짜.
여기는 연애조작단, 연애조작단 들린가?
네, 들립니다.
민이랑 현석이가 내일 늦게 하도록 연애조작단 멤버들한테 빨리 말해. 지금 당장 나 시간 없다.
네, 바로 단톡에 올려놓겠습니다.
오, 재석이 왔다, 재석이 왔다.
민희야, 우리 내일 어디서 몇 시에 만날 거야?
8시쯤 어때?
오, 좋다, 좋다. 우리 거기서 만나자.
그래? 네. 야, 나 이제 가야 돼. 끝난다.
어, 나도 가야 돼.
우리 3등이 현석이 아웃! 두 명 복도 청소할 거야, 알겠지?
네.
자, 그럼 나머지 두 명 민이랑 현석이는 어디 청소해야 돼?
교실 청소.
교실 청소해야지. 아, 일부러 안 든 거 같아, 내 생각에. 빨리 들어와.
야, 현석이가 참 불쌍하지. 야, 이거랑 같이 가.
야, 나 여기 청소해. 나 여기 할게.
빗자루가 어디 있지? 빗자루 저기 있어. 아, 내가 청소할게. 어. 있잖아, 나.
안녕. 또 올라와.
카페 있다고 생각하고 이것도 네, 그쪽입니다. 그쪽.
해달라고 했을 때 끝내주면서 어쩔 수 없이 주겠다는 느낌으로 수리해줘야 돼.
이거 뭐야? 누구 되게 무슨 현지 누구의 현지 냄새가? 자, 오늘 촬영 마치겠습니다. 슬레이트 치기 하나, 둘, 셋.